할렐루야. 은혜로우신 하나님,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네. 아버지, 주님, 유월이 되면 저희들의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전쟁의 아픔과 사랑하는 아들들을 잃은 그 유족들을 아버지 지금도 아버지 고통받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유족들이 많이 조국을 위해서 아버지 목숨을 건진 순직자들을 그 가족들을 기억하시고 과거보다 나아진 조국의 모습을 보며 위로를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, 전쟁 중에 우리나라 우리, 우리, 우리 목숨들을 주, 주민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순교자들의 피를 결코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는 이 땅에 다시금 젊은이들이 전쟁터를 향하여 나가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쟁으로 인하여 젊은 피를 흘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아직도 이 나라는 온전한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전쟁이 휴전 중에 있으며 남과 북이 지금 갈라진 상태에 있으며 주님, 이 몽댕교회도 이 땅에 온전히 평화가 오기까지 민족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이 나라 이 민족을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. 남 여와 야가 아직도 싸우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보수와 진보가 지금도 싸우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주님, 저들을 마음을 아버지 사로잡아 주셔서 서로 합에 돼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경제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나라 대통령과 국회의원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섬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우리 총연합 회장이신 이광용 총연합 회장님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건강으로 책임져 주셔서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이 통일이 되고 행복할 때까지 건강함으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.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지합니다. 의탁합니다. 주님, 이 성령이 저희들을 가운데 전혀 강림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